구 번 마을버스에서 내려 박노수 미술관을 등지고 왼쪽으로 돌아서서 걸으면 왼쪽에 낮은 오르막길이 보여요. 그 초입에 환경과생명문화재단 이다가 있습니다. 오늘은 매주 토요일 이다상점이 열리는 날이에요. 이다는 아담한 이 층 집인데요. 일 층에 피스북스가, 이 층에 이다상점이 있습니다. 층계에 책들이 보이시나요? 피스북스에 들어서면 먼저 그림책을 중심으로 진열한 홀이 눈에 들어와요. 아늑하네요. 한켠에는 엽서와 책, 책갈피, 스티커 등을 무료로 나눠주는 기념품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안쪽 공간에는 그림책뿐 아니라 일반 서적들이 꽂혀 있고요. 작지만 대여섯 명이 워크샵하기에 좋은 공간도 있습니다. 이쯤에서 환경과생명문화재단 이다가 뭘 하는 곳인지 살펴볼까요? 받아온 팸플릿에 소개문이 써 있어요. 읽어드릴게요. 이다는 환경과 생명문화를 말합니다. 우리 시대를 고민합니다. 더 높이, 더 많이, 더 빨리. 경쟁하며 살아오는 동안 우리의 삶은 사물에 종속되고 사회의 공동체성은 무너졌습니다. 지구는 우리에게 황금알을 낳는 거위였으니 마구 요구했습니다. 결국 배를 가르고 훼손했습니다. 태초로부터의 약속이었을 생태계 공생의 법칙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기후변화와 코로나 위기, 팬데믹으로 불리는 재앙을 만나고서야 생태계의 역습을 맞았다고 걱정합니다. 많은 이들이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물과 에너지를 아끼고 탄소 중립의 정책을 세워야 한다고 경쟁하듯이 답을 내놓습니다.
생태적 재앙이라는 거대한 산 앞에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이 눈앞에 숙제처럼 쌓인 쓰레기의 분리수거일 수 있습니다. 전등을 끄고 에어컨에 덜 의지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실천 항목에 동그라미 그려가며 친환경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고 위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답이 놓치는 우리 사회의 철학과 생명문화의 부재가 아쉽습니다. 이다는 환경과 생명에 대한 철학적 성찰을 공론화하여 우리 사회 담론으로 쟁하게 하고 문화적 자원을 통해 시민의 생명문화 감수성 성장을 지원하며 환경 문제의 대안을 찾고 생명의 문화를 만들기 위해 행동하는 개인과 단체를 응원할 것입니다. 팸플릿에는 그 밖에 이다가 하는 일들이 적혀 있어요. 이다 아카데미, 환경에 대한 행동 지원, 그리고 각종 콘텐츠 지원과 이 책방 겸 도서출판 피스북스, 그리고 이다 상점인데요. 오늘 저희는 그중 두 개를 보게 됐네요. 이다 상점은 다양한 생명문화 나눔의 장을 지향하는데요. 매주 주제가 달라요. 이번 주는 두 번째 주로 제로 웨이스트를 주제로 합니다. 다른 주에는 비거니즘, 개인 창작품, 로컬과 제철식품을 만날 수 있어요. 환경에 제일 좋은 건 뭐니 뭐니 해도 재사용이라고 하죠. 썼던 물건들을 가능한 한 수명이 다할 때까지 오래 쓰는 것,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특히 이 아이용품은 돌려 쓸수록 좋겠죠. 아이들은 정말 무럭무럭 자라니까요. 에코백과 텀블러 같은 환경 친화적인 제품과 헌책은 정말 이런 시장에서는 빠질 수 없을 거고요. 핸드메이드 제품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득템을 피할 순 없겠죠. 저는 아주 특이한 목걸이, 여러 번 사용할 수 있는 화장솜을 샀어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에코백도 하나 주셨답니다. 마르고 닳도록 잘 쓸게요. 고맙습니다.